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 2021 타경 106154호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 1450번지외 한 필지 에스케이뷰아파트 제111동 17층 제1701호 전용면적 15.12평 대지권 8.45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3억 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2년 11월 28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%인 1억 9,520만원입니다. 본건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 동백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아파트 단지, 공동주택, 근린생활시설, 학교 등이 소재하는 주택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이며 단지 내 가로망이 정비되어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1998년 4월 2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식조 슬래브 지붕 20층 건물 111동 내 17층 제1701호로서 외벽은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열병합에 의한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, 옥내 소화전, 화재경보 설비, 도시가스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북서향의 경사지를 인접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하게 조성한 두 필지 일단의 부정형 토지 위의 아파트이며 입찰 이전에 미납관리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